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세탁기를 열었는데 퀴퀴한 냄새가 확 올라온다거나 옷을 빨았는데도 섬유유연제 냄새보다 약간 쉰내 같은 냄새가 남아있는 경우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베이킹소다나 구연산을 넣고 세탁기를 돌려보죠. 하지만 며칠 지나면 다시 냄새가 올라오고 결국 포기하거나 세탁기 고장난 줄 알고 서비스 센터를 부르기도 합니다. 자, 오늘은 그 냄새의 진짜 원인과 정말로 효과 있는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단언컨대 베이킹소다만으론 해결이 안 됩니다. 우선 세탁기 냄새는 단순히 더러워서 나는 게 아닙니다. 냄새는 주로 세균, 곰팡이, 그리고 잔류 세제에서 발생해요. 이게 어디에 쌓여 있냐면 딱 세 곳입니다. 첫째는 고무 패킹입니다. 드럼 세탁기라면 문을 여는 순간 보이는 고무링 있죠? 그 틈 사이에 세제 찌꺼기, 머리카락, 물때에 곰팡이까지 낍니다. 그 안에서 세균이 증식하면서 냄새가 나는 거예요. 둘째는 세제 투입구입니다. 세제를 붓는 그 칸 안쪽에 세제가 눌어붙고 물기가 고여서 찌든 때가 생깁니다. 특히 액체 세제를 쓰시는 분들은 더 심해요. 셋째는 배수 필터입니다. 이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 닦는 곳이에요. 세탁기 하단을 보면 조그만 커버가 있죠? 그걸 열면 필터가 나오는데 그 안에 먼지, 실밥, 동전, 물때가 다 모여 있어요. 냄새의 팔십 퍼센트는 여기서 납니다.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? 다음 삼 단계 청소 루틴을 따라 해보세요. 진짜 효과 있습니다. 첫 번째, 고무 패킹 청소입니다. 마른 걸레에 락스를 묻혀서 고무 패킹 틈을 닦아주세요. 곰팡이가 보이면 면봉으로 구석구석 긁어내고 그 후에는 깨끗한 물걸레로 한 번 더 닦아주세요. 두 번째, 세제 투입구 세척입니다. 세제 서랍은 대부분 분리됩니다. 분리한 뒤 흐르는 물에 칫솔이나 솔을 이용해서 구석구석 닦아주세요. 서랍 안쪽 벽면에도 찌꺼기가 잔뜩 남아있습니다. 세 번째, 배수 필터 청소입니다. 고무장갑 끼고 하단 커버를 열어주세요. 필터를 돌려서 빼낸 뒤 먼지, 머리카락, 이물질을 완전히 제거하세요. 그리고 필터 속 고인물도 전부 배수시켜야 합니다. 이 삼 단계를 다 했다면 이제 유지관리도 중요합니다. 세탁기 사용 후에는 문을 꼭 열어두세요. 안에 습기가 차 있으면 다시 곰팡이가 생기거든요. 특히 여름에는 반드시 열어두셔야 합니다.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고온 헹굼 코스를 돌려주세요. 세탁물 없이 육십 도 이상 온수로만 헹궈주면 기계 내부에 남은 세균이나 찌꺼기를 정리할 수 있어요. 또 하나, 세제는 많이 넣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오히려 찌꺼기만 더 남습니다. 정량만 넣는 게 훨씬 깨끗하게 빨리는 비결이에요. 정리해볼게요. 세탁기 냄새는 청소를 안 해서가 아니라 청소를 제대로 안 한 게 원인입니다. 베이킹소다만으론 부족하고요. 눈에 안 보이는 고무패킹, 세제 서랍, 배수 필터, 이 세 곳을 꼭 확인하세요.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한 번만 청소해보세요. 다음 세탁할 때 향기부터 달라질 겁니다. 감사합니다.